노래한 거 봤어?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노래했어. 이거는 놓고 맘마를 먹세. 아이고, 내 강아지가 노래도 불렀어요. 아니, 이거는 할머니가 갖고 있어요. 물부터 먹을까요? 물, 물, 물. 아이고, 잘 먹네. 어, 배.
음. 조금 뒤쪽으로 가실까? 이렇게 앵글 나오게.
암. 저걸 목을 조금 더 올려야 이거를, 이거를 목을. 그렇지. 아니, 저 뒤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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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맘마. 어, 맘마. 옳지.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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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맘.
아니야, 휴지는 놔두고. 음, 놔두고. 맘, 맘마, 맘마. 옳지, 잘 먹네.
음.
어, 맘. 암, 잘 먹네. 물도 한번 먹고. 암. 이렇게 잘 먹어요. 음. 암. 배즙, 배즙, 암. 맘마, 암. 배즙, 우, 암. <laughs> 음, 맘, 맘, 암. 어, 맘, 맘 여기 있어요. 맘, 맘, 암. 텔레비전 꺼줄까요? 맘. 엄마 텔레비전 끄고 올게. 응. 엄마가 텔레비전 보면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몰라요. 음. 음. 맘, 맘. 아주 맛있네.
암. 암. 여기 아가 있네.
암.
응. 응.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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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배 갈았어요?
음.
네. 음.
아, 아. 이제 먹네. 음. 맘. <laughs> 고양이같이 그림도 그렸어.
음. 음. 그랬죠. 아구 잘 먹네.
음.
음.
아구, 아구 맛있죠. 아구 맛있죠. 아, 아 맛있죠.
맛있죠. 엄마만 쳐다보더라고.
암, 냠냠, 엄마.
어야.
암. 아, 노래 불렀다고? 아, 노래 불렀어.
아, 애용 했어?
맘, 배, 배.
아, 애용.
음.
음, 맛있어.
또 배. 음. 맘, 암. 암, 맘.
음.
음.
뭐라고 하면서 먹는 거야?
음. 맘, 맘.
음.
노래 불렀죠? 그렇게. 응. 물, 물, 물. 그만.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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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맘만 먹고 또 줄게. 응. 맘 먹고 또 줄게. 음. 음. 음.
응. 앙. 오구, 그렇게 큰 소리로 했어. 응. 어구, 내 강아지가 그렇게 큰 소리로 노래 불렀어. 물 달라고. 물, 물, 물. 아꿍, 또 물, 물. 아꿍. 티셔츠를 두 개 입혔더니 더운가?
덥지. 얼굴 빨개졌죠? 얼굴 빨개졌죠?
<laughs> 그러니까 얼굴이 빨개 하고 물을 찾는가?
얼굴이 빨개졌죠? 음. <laughs> 얼굴이 날씨가 춥다고 보일러도 올리고 옷도 따뜻하게 입히고 더우면 빨개지더라고 애기가.
응. 그만. 맘. 야, 또 맘. 음. 음.
음.
<laughs>
둥이도 어서 커서
맘.
맛있는 간장게장 먹어.
맘.
음.
음. 아. 응. 뭐 물?
응? 막 뱉어?
물도 좀 줘?
<laughs> 뱉는 소리 나는데?
응. 물, 어, 물, 물. 또 물, 물, 물. 아이. <laughs> 음, 음, 배, 배, 배. <laughs> 이게 봐라. 이제 숟가락을 꼭꼭 물어. <laughs> 숟가락을 꼭꼭 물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이빨도 없으면서.
내가 이렇게 만지 잘하고. 아니, 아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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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쭈꾸미 볶음밥 오늘 밤 누가 먹어요?
응?
쭈꾸미 볶음밥, 쭈꾸미 비빔밥.
내가, 나
할머니가 드셔? 오늘 밤 쭈꾸미 볶음밥은 할머니 거.
상추 넣고 비비면 맛있어.
네. 깻잎도 넣어요?
하나, 하나, 어,
깻잎 넣어요 말아요? 깻잎은 좀 센가?
어?
깻잎.
어, 상추 넣어, 상추.
상추. 깻잎은 지금 향이 세.
깻잎 넣어도 괜찮아.
그래요?
향도 단이 좋아.
이만큼인데?
비린내도 안 나. 아니, 그러면은 그거를 쪄 먹어.
쪄 먹는다고요?
어, 양념장에서.
깻잎 절임도 있어요.
아, 밥에다 살짝 찍으면 그것도 맛있어.
얘 그냥 샐러드에서 먹자.
어.
그냥 이만큼만 해서 먹고.
물.
이게 지금 많아요. 이거를 밥을 두 공기를 비벼서 나눠 드셔도 돼.
음. 음. 어째서 숟가락 꼭꼭 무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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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맘마, 맘, 맘.
그러면 된장은 하나 남고
응, 있어봐. 배즙, 배. 음. 맘마. 어허. 어허.
김밥 내일 아침에 김밥 먹어야 되겠다.
어.
김밥 먹고 치우자. 이거 족발 먹고 치우자.
음. 음. 물.
아구 맛있다요. 엄마만 쳐다봐. 엄마 뭐하나.
얼굴 왜 이렇게 볼게 터질라고 그래.
더워, 더워서 그런다 이게.
<laughs>
너무 두껍게 입혀가지고.
하나 벗겨야겠다.
어. 그 잘 때 그냥 그거 하나만 입히거나
어. 어.
어디 밖에 나갈 때는 입혀야지. 너무 더워 집에서.
아, 맘마, 얌마, 맘마, 맘마. <laughs> 아이고, 이거 숟가락을 꼭꼭 깨물어 이제. 응? 맘마. 아이고, 잘 먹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날씨가 너무 추워서 물 시켜 먹는 사람들은 물이 다 얼어서 온대요.
응? 응. 응. 어머. <laughs> 아니, 어저께 보니까 진짜로 <laughs> 그렇게 생겼잖아.
물이 다 얼어서 왔어.
짜장면 시켜 먹는 사람이 제일로 그러겠다. 짜장면이 꽁꽁 얼어갖고 와.
어우, 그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너무 위험해.
응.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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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laughs> 얼굴이 난리가 났어요. <laughs> 맘, 야, 물. <laughs> 이거 봐. 이렇게 봐.
그림 그려? 그림 그려?
물.
아이고, 아이고. 촬영하는 줄 알고 목소리 내느라고. 응?
아, 맘, 맘, 맘맘. 아이고. 맘, 맘. 아, 아. 배즙 줘, 배즙. 야, 배.
응. 응, 내가 한번 먹고 물 줄게.
양파, 마늘,
물, 물,
버섯. 파 있네.
물, 물,
파랑
또 물,
시금치 된장국도 한번 끓여야겠다. 시금치가 있네.
맘, 맘. 아이고. 아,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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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음. 아, 내 김, 김밥 쌀 때 시금치를 하나 넣어야 되겠구나.
음, 에이, 맘, 맘, 음, 배, 배, 배.
음,
에이, 그렇게 노래를 불렀어? 응. 저희가 그렇게 노래를 불렀어. 응. 맘, 맘, 맘,
올리브 오일에다가.
맘, 어, 맘, 맘. 일어나고 싶어. 응. 됐어. 어이, 이거 빼고 일어나고 싶어. 할머니가 안아서 먹여줄까? 어이, 안아서 먹여줄게. 이거 빼고. 이거 빼. 아이고. 아, 이리 와. 이제 이거 빼고. 응, 치지. 어찌 알아. 짜짜짜짜. 어찌야. 야, 맘. 이건, 이건 안 돼, 이제. 이건 저리 가거라. 저리 가고.
맘? 물? 어, 물. 물. 음. 저런, 저런, 저런.
왜, 왜?
이거 먹다 살이 들렸어요.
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진짜? 얼굴 열이 확 올라왔네.
그러다 살이 들렸어요. 뭐 이렇게 먹을까?
완전 몇 시간 만에 촌딱이 됐네.
그만. 그만. 맘마, 맘마. 아, 그걸 잡으면 안 되고.
야, 아가야, 너 얼굴 왜 그러니?
오늘은 진상을 부리네. 맘.
많이 남았어? 거의 다 먹었구만.
어이.
왜 노래를 불러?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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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렇지. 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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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렇지. 아꾸도 맛있구랑. 꾸랑꾸랑 맛있구랑. 꾸랑꾸랑 맛있구랑. 물, 물, 물. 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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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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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한번, 물, 물, 물. 물 한번 먹고.
고추, 후추, 마늘.
어휴,
어, 마늘을 다 먹었네. 마늘이 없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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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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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다 먹었네? 없네? 맘 다 먹었네? 없네? 응. 맘, 맛있어. 맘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이거 봐. 이거 봐. 다 먹었지? 이거 다 먹었네? 응, 다 먹었지?
우와, 다 먹었다.
아니야, 이제 바닥 긁어 먹어야지. 깨끗이 긁어 먹어야지. 그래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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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알았어, 이걸 잡겠다고. 자, 응, 응, 응.
응?
음.
야, 야, 이거 없는 거.
뭐야?
응, 응.
꿍이 먹방 찍어.
다음에 또 어디 여기도 조금 있어.
어디야?
응.
고가?
이건 족발.
음.
음.
먹방 제대로 안 나오는데?
응, 야, 야.
할머니 손에 다 가려졌는데?
딱.
아, 나 다 먹었어. 이제 다 먹고 완전 긁어 먹는 거야. 깨끗하게. 그래서. 그치.
할머니 손에 다 가려졌는데?
진짜?
응. 진짜.
나, 나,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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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간장에 기름을 간장을 태워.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다 먹었다.
남자의 기름을 튀겨준다고?
만세. 만세. 우리 애기 다 먹었네. 자, 만세, 만세. 이거 다 먹었다.
내가 어제 만든 거 따라하는 거야?
다 먹었어요. 가만 있어 봐봐. 이거, 이거 국물까지 마셔야지. 그래.
내가 꿈 따라하는 거야?
배즙 국물. 에이, 다 먹었다.
이거를 만
에이, 다 먹었다. 손 씻고 입 닦고 가자. 다 먹었다.
간장 너무 많은데?
물 한 번 먹고 뭐.
좀 짜겠다.
아이고, 맛있구라. 에이, 다 먹었어요? 또 먹어? 아이고, 다 먹었다. 꼭 먹었어. 꼭 먹어. 만세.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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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세. 우리 강아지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입
엄마,
야,
닦고요.
깨가 없어요, 깨.
에?
야,
깨 다 먹었네.
음, 손 씻고. 에?
깨 다 먹었대요.
어?
깨.
깨 안 사왔어?
아.
아, 사왔다. 여기 밑에 있네.
<laughs> 어, 어.
밑에 있어요.
다 먹었어요. 만세, 만세. 다 먹었습니다.
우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만세. 잘 먹었습니다. 만세. 잘 먹었습니다.
아,
만세. <laughs>
쟤는 할아버지 준비하세요.
배고프게 먹었습니다.
응.
할아버지 김치 없어요!
어이, 깜짝이야. 카메라 꺼도 되겠다, 대나 이제.
손 씻으러 가세요. 손.